여기는 회사원 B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원입니다 제가 오늘 CJEN은 다이아TV 갔다 왔습니다. 그래서 다이아TV에서 받은 것도 있고, 제가 오랜만에 밖에 나간 김에 코엑스에서 쇼핑한 것도 있고, 한번 이것저것 열어보려고 합니다. 먼저! 이건 내가 산 거. 러쉬에서 산 거. 되게 요새 또 러쉬에 빠져있습니다. 러쉬에서, 이거 슬리피. 바디 로션, 이거, 향이 되게 좋아서 다 써가고 있어서 하나 더 샀습니다. 라벤더 향이 나요. 약간 달달한 라벤더 향인데, 잘때 되게 향도 진하고 해서 기분 좋게 잘잘수 있어요. 슬리피, 이름도. 제가 러쉬에서 한 13만원어치 샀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제가 이렇게 가려고 하니까, 갑자기 막 저기서, 고객님! 고객님! 하면서 저를 되게 애타게 부르더니 어왜 어, 왜요 그랬는데 어 영상 잘 보고 있다면서 저희 매장 찾아와 주셔서 기쁘다면서 뭔가를 주셨거든요 원래 러시는 샘플 같은 거 없는 거 아시죠? 헉, 아 맞아 헤어 트리트먼트인데 이 고체로 된 헤어 트리트먼트 이 제품이 매장 직원분들이 완전 강추하는 제품이라면서 써보시라고 한번 주셨거든요 오. 되게 비누비누한 향이 난다. 물에 살짝 녹여가지고 음 머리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트리트먼트, 컨디셔너로. 좋다. 쓰는 제품이라고 합니다. 잘 쓰겠습니다. 코엑스 러쉬 매장 직원분들, 감사합니다. 러쉬에서 이렇게 팟으로된건얘 하나만 샀고요 나머지는 다이런 봉투에 있어요. 러쉬에 이런 거 베스밤 있잖아요. 제가 얼마 전에 베스밤 풀어지는 ASMR 영상도 올렸었는데 이거를 엄청 많이 샀습니다. 요거는 장미 향 나는 베스방이고아 요거는 고체로 된 바디 컨디셔너. 이게 그 제가 쓰는 거 로즈 아르간 바디 트리트먼트가 이렇게 떠서 쓰는 바디 트리트먼트잖아요. 이렇게 거품으로 씻고 나서 인샤워 바디 로션 같은 개념으로 이렇게 피부에 한번더 촉촉함을 주는 거. 근데 그게 이렇게 고체형으로 나와서 아예 액체형으로 돼 있으면 좀 씻겨 나가는 양이 있는데 이렇게 고체형으로 돼 있으면은 그런 씻겨 되게 나가는 양이 없어서 환경 보호에 조금 더 이렇게 저기 할수 있다고. <laughs> 근데 이것도 냄새가 되게 좋아서 어차피 그 로즈아르간 다 써가고 있어서 이따만한 거. 요거 하나 사왔고요. 이건 아마 그냥 비누일 텐데 약간 오렌지 향 나는 애고. 아 요거는 코코넛 바나나 향 같은 향이 납니다. 버게 달달해. 음, 좋다. 음. 얘네를 왜 사왔냐면은 제가 ASMR 영상을 찍으려고 산 것이냐? 아닙니다 얘네를 서랍 안에 넣어놓으려고 샀습니다 옷장 안에 넣어놓으려고 제가 옷장에다가 호프리? 그런 것도 넣어봤는데 걔네도 향이 되게 금방 사라지는 거예요 옷장 안에 넣는데도 근데 사실상 가장 강력한 방향제 옷장용 방향제는 이런 베스밤 애들이 아닐까 얘네가 향이 되게 강력하고 그리고 향도 좋잖아요 그래서 오래가지 않을까 그래서 옷장에 넣고 쓰다가 뭐 향이 약해지면은 욕조에 녹여가지고 쓰려고 이렇게 여러 개 다섯 개를 샀습니다. 그 서랍장에 속옷 서랍에 이렇게 넣고 쓰려고 사왔고요. 얘는 바디 마사지하는 마사지 바입니다. 이것도 되게 좋은 향이 나는데 이렇게 이렇게 제가 그 기름 리뷰에서 소개했던 동그라미로 된 기름을 다 써가고 있어가지고. 그, 여러분이, 그 뭐냐. 양파. <laughs> 어, 양파라고 했었던. <laughs> 그거를 다 써가고 있어서, 러시에 가서 또 다른 바디 마사지 바를 타왔습니다. 겨울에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여행 다닐 때도 갖고 다니기 좋고. 그걸 보관을 어디다가 해? 반찬통에. 하여튼, 이렇게 러시에서 제가 사온 거. 그리고 오늘 온 택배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RMK에서 온 거군. RMK에서 저한테 이번 SS 신상 컬렉션을 보내주셨습니다. RMK 시크 라이트 스프링 2018 SS 컬렉션. 무엇이 있을 꼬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어, 트리트먼트 오일. 이것은 그 쉐킷쉐킷에서 쓰는 그 오일 맞구나. RMK가 은근 스킨케어 제품도 괜찮은 게 많거든요. 그래서 예전에 그 RMK에서 나오는 파란색 스크럽제랑 또 내가 잘 썼던 게 스킨도 여기 거가 약간 레몬향이 나면서 각질 정돈 효과도 있고 그래서 스킨도 되게 잘 썼었고 RMK 클렌징 밤도 바닐라코가 그 RMK 클렌징 밤의 저렴이로 유명한 거거든요 원래는 뭐가 이렇게 많아? 잠깐 이낄쭉기가낄쭉기가 있다 만큼이 왔고 립 젤리 글로스 <laughs> 아 글로스랑 아이 컬러 믹스 컬러 잉크 아이 컬러 그리고 얘네는 멀티 페인트 컬러 크림 타입으로 볼 터치랑 립에 쓸수 있다고 리벤치크네요 크림 타입으로 된 호호 그리고 립 글로스는 아하 요거는 뭐 맨날 맨날 그냥 대충 바르기 좋은 거고 이거는 약간 바르면 투명한 푸른 펄이 있는 그런 글로스. 아하. 이게 RMK가 한 재작년인가 작년쯤에 파란색 투명 글로스를 내놓고서는 완전 대박 히트를 쳤거든요. 일본에서. 그래서 그거의 연장선상으로 이런 푸른 펄이 들어가 있는 투명 글로스가 나온 것 같아요. 이거랑 이 빨간 글로스. 그리고 또 하나. 얘는 무엇인가? 키트로. 이번 SS 컬렉션 키트로. 보라색. 이건도 펜톤 선정 2018 SS 컬러와 퍼플 아니겠습니까? 무슨 울트라 바이올렛. 울트라 바이올렛. 응, 울트라 바이올렛 보다는 조금 더 붉은 게 많이 섞인. 이것도 글로스죠? 그리고 립스틱이랑 얘도 아이엔 치크 크레용. 보라색이 룩은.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 팔레트도 궁금한데. 뭔가 2단인 것 같은데? 어허! 매우 보라보라한 구성. 미니 퍼프도 들어있고, 얘는 립인가? 마스카라인가? 마스카라. 마스카라. RMK 마스카라 안 써봤는데. 잘 써보겠습니다. 그리고 밑에 칸에는, 밑에 칸은 아마도 슬라이드? 컨실러 컬러 코렉팅. 아하. 그리고 얘는 뭔가 컨실러 펜슬인가? 아하. 하이라이터 펜슬. 잘 써보겠습니다. 이것이 RMK 제품들을 다 깠더니 나온 것들입니다. 이게 아이, 뭐냐, W-Water Eyes Color Ink라고 하는데, 뭔가 색깔들이 매우 사이버사이버하죠. 이 RMK가 그 크리에이티브 디렉터가 바뀌면서부터 그런 것 같은데, 매우 이런 뭔가 색깔 구성들이 되게 사이버틱해졌습니다. 한 지난 2, 3년 동안. 여기도 꽤 사이버틱하고. 그런데 요 치크, 크림 블러셔, 리벤 블러셔는 매우 기대하고 있습니다. 근데 얘네는 사용하기가 꽤나 난해한 색들인 것 같습니다. <laughs> 이런 건 어떻게 살려볼 수 있겠다 싶은데 아 이런 거 잘못하면은 아, 그때 써야겠다 그 사이버 화장 따라해 보기 <laughs> 그렇습니다. 다음 다이아티비 리워드 존에서 가져온. 가져온 건 사실, 이번엔 요만큼밖에, 한, 한 대여섯 개밖에 제가 갖고 온게 없고, 다 다이아 TV를 통해서 저한테 보내주신 제품들입니다. <laughs> 설마, 이 매종 키친에 스티커가 붙어 있다는 것은, 설마 3CE와 매종 키친의 콜라보, 내가 전 색상 모두 구매한 그 블러셔가 여기 들어있는 건 아니겠지? 정답! <laughs> 아, 그래도 다행이다. 한 개밖에 안 주셨어. <laughs> 난전 색상 샀거든. 그리고 아! 립밤도 이거 콜라보 시리즈에서 안 샀고 파우더도 안 샀고 감사합니다 이거 소프트 치크 응 요거는 있는 거니까 나중에 뜯어보고 파우더 파우더 안 사서 다행이네 파우더 이거 장바구니에 넣을까 말까 고민하다가 말았는데 투명 파우더? 아 프레스드 파우더 약간 오렌지 빛이 도는 것도 같고 요거랑 립밤 메종키츠는 립밤 피치 베이지, 뭐, 이건 색깔이 있는 건가? 아하, 약간 색깔 나는 립밤. <laughs> 잘 쓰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클리오에서도, 대사원이 네 뭔가 저한테 다이어트를 통해서 보내주신 뭐, 뭐 이렇게 많았도 일단, 아이브로우 펜슬인 것인가? 이것은 클리오 킬브로우 오토 하드 브로우 펜슬. 저는 지금 머리색이 매우 밝음으로 이 색상에 좀 기대를 걸어 보겠습니다. 샤프너가 내장되어 있다고. 약간 그런 것인가? 그러니까 그 슈에무라에서 나온 오토타입 하드 포뮬라를 노리고 나온 것인가? 여튼 잘 써보, 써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얘네는 무엇인가? 속눈썹 풀이라고. 클리오에서 속눈썹 풀이라고. 심지어 블랙과 투명 두 가지로 나왔다고. 워터프루프 속눈썹 풀이라고. 아하, 까만 거는 워터프루프. 투명은? 얘는 쌍액도 겸할 수 있다. 아하. 요새 속눈썹 붙이면 좀 많이 떨어진 것 같아가지고. 풀을 바꿔야 되나 고민하고 있었는데. 한번 써보겠습니다. 얘는 뭐지? 아하. 워터프루프. 이거 붓펜 타입 아이라이너가 이번에 이거 뭐냐 뭐냐 뭐냐. 털털털한 애들이랑 뭐 쿠션도 나오고 이 시리즈로 쿠션도 나오고 여러 가지로 나는데. 왔 아이라이너도 이 시리즈로 나온 거. 아니 이것은 초보자도 손쉽게 속눈썹을 붙일 수 있는 라우드 형태의 속눈썹 집게인 것 같지만 실상 써보면 속눈썹이 이렇게 구부러지지 않고 이렇게 이렇게 집게에 되어서 결국엔 여기가 이렇게 팔랑팔랑 떠 있는 속눈썹으로 붙여주게 되는 그런 집게가 아닌 것인가? 래퍼요. <laughs> 여튼 감사히 받겠습니다. 주신 물건이니까. 아 이런 게 나온 게 클리오에서 이것들이 모두 속눈썹이 나왔구나. 그래서 그렇구나 올! 괜찮은데? 나쁘지 않은데 이 솜색 디자인이? 약간 브라운이랑 믹스 사야 믹스모야 블랙이 아니야 뭐 이런 컬러만 주신 건지 모르겠지만 아 이거는 블랙이네 이런 거 보시면은 모가 브라운이랑 블랙이랑 믹스가 돼 있는데 이러면 훨씬 더 자연스럽죠 그리고 투명 줄에 모가 그냥 이렇게 칫솔처럼 띡띡띡 띡 끊기는 뭐가 아니고 이렇게 끝으로 가서 샥 하고 빠지는 자연스러운 뭐 오호 아 그리고 컬 디자인도 J 컬 C 컬뭐 J C 컬 이렇게 돼 있고 길이도 5mm 8mm 뭐 등등 다양하게 오호 괜찮군 잘 써보겠습니다 감사히 잘 쓰겠습니다 속눈썹 자주 묻이니까 그리고 여튼 클리어에서 주신 건 여기까지고 이건 뭔가 신생 브랜드인가? 보나벨라 프리미엄 바이오 셀룰로우스 마스크. 아하, 그 셀룰로우스 마스크로군. 그 투명투명한, 이렇게 약간 젤리 같은 걸로 돼 있는. 요거는 나중에 세수하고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보나벨라라는 스킨케어 브랜드에서 데일리 썸블로. 이거는 라보테 크림. 잘 써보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다이아 t 비 리워드존에 이런 게 들어있더라고요. 여러분 저는 스무 살 때부터 면생리대만 써왔습니다 슈퍼에서 생리대를 사지 않은 지가 한 10년 된것 같습니다 뭐 가끔가다 밖에 나가는데 터졌다 뭐 그런 응급 상황에는 편의점에서 파는 뭐 4개짜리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걸 사서 쓰기도 하지만 저는 면생리대를 씁니다 근데 다이아TV 리워드존에 면생리대가 들어와 있어서 두 개씩 집어 왔습니다 이게 포피엠테라피 화이트 캐시미어 면 생리대 이게 중형이고 아 이거는 라이너로 대형인 라이너. 음안 그래도 이게 면 생리대가 일회용은 아니라서 빨아서 오래 쓸수 있는데 몇년 동안 쓰다 보면은 면도 이렇게 왜 수건도 점점 쓰다 보면은 처음에 그 부드러움이 아니라 조금씩 뻣뻣해지잖아요. 옷도 그렇고 그런 것처럼 생리대도 되게 뻣뻣해지거든요. 그래서 이제 좀 바꿀 때가 되었구나 했는데, 이런 애들이 들어와 있어서 써보려고 합니다. 잘 써보겠습니다. 그리고 요 브랜드에서 같이 여성 청결제가 나왔는데, 테미닝 클렌징 워시, 호피 엠테라피라는 곳에서 나왔는데, 이것도 한번 써보려고 해요. 이게 뭔가 유기농 인증을 받은, 어, 에코서트 인증을 받은 제품이라 그래서, 피부 안전성 테스트도 완료했다고, 마침 여성 청결제 다 썼는데, 갈아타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오는 길에, 그리고, 물티슈 형태로도 오, 좋아. 어 좋아 갖고 다닐 수 있네 어 밖에 나갔을 때오 이런 거 물티슈 형태로 된거 생리 중에 밖에 나가서 굉장히 유용어 유용하죠 그리고 제가 요새 자주 쓰는 이뭐 조직이 성기네 어쩌네 하면서 결국에 맨날 쓰고 있는 뷰티 블렌더 미니 사이즈 코 쉐딩 할때 매우 유용해서 이거 두 개씩 더 필요해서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어 미샤에서 레디언스 파운데이션이 리뉴얼 됐더라고요. 그래서 두 가지 색상 가져왔습니다. 레디언스 파운데이션이 미샤 레디언스 파운데이션 아주 기대됩니다. 그리고 요새 제가 리퀴드 타입 아이라이너를 쓰기 시작해서 어떤 게또 좋을까 여러 가지 써보고 있는데 웨이크메이크 제품 리퀴드 타입으로 된 브라운이랑 또 디파이닝 마스카라, 롱앤컬 마스카라라고 해서 가져왔고요. 닥터지 닥터지의 선크림이 제가 작년 봄인가 여름쯤에 한번 영상으로도 보여드린 적이 있었는데 걔네를 겨울에 쓰려니까 조금 건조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봄여름엔 좋았는데 그래서 딥 모이스트 업선이란 애가 있길래 요거 요새 써 보려고 가져왔습니다. 또 요새 겨울인데도 불구하고 미세먼지가 많아서 이게 또 미세먼지 차단 효과도 있다고 해서 봄, 여름에 그래서 많이 썼던 건데, 촉촉한 버전 가져왔고요. 그리고 리얼 테크닉스에서 이렇게 기름종이처럼 쓸수 있는 납작이들. 기름종이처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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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애들이 나와서 얘네도 가져와 봤습니다. 한번 써보려고요. 그리고 이거는 보나벨라 로즈워터 톤업 크림. 아하. 약간 CC크림 같은 느낌으로 쓸수 있는 거 알겠습니다. 감사히 잘 쓰겠습니다. 맞아. 페리페라에서 파데가 새로 나왔길래 또 페리페라 뭘 사든 중박 이상 하는 브랜드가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페리페라에서 베이스 제품을 살 때는 절대 1호를 사지 말고 웬만하면 2호를 사는 것이 안전하다. 그래서 2호 베이지 컬러로 파데를 가져왔습니다. 자. 그리고 대박 사건이 있어. 다이아 티비 리워드 존에 겔랑이 들어오셨다. <웃음> <웃음> 사랑해요! <웃음> 심지어. 이번 크리스마스 한정판으로 들어오셨다. 사랑해요. 이 구슬 파우더. 이번 크리스마스 한정판. 사랑해요, 겔랑. 제가 또 겔랑, 겔랑 생각하며 겔랑겔랑 하며 우는 겔랑 덕후가 아니겠습니까. 사랑합니다, 겔랑. 그리고, 파리를 골드. <laughs> 파리르골드 00번이랑 01번이랑 가져왔습니다 제가 또 아, 저의 또 엄청 사랑하는 파데 중에 하나가 아니겠습니까 파리르골드 10만원 넘는 겁나 비싼 그러나 10만원 이상 주고 살 가치가 있는 그런 파데 사랑해요 겔랑 그리고 겔랑 키스키스 키스 립스틱 이번에 이렇게 9가지 색을 본격적으로 밀고 계신 것 같습니다 키스키스 키스 립스틱 그래서 9가지 색 얘네가 새로 나온 갤랑 키스키스 매트 한정판들인데, 제가 조금 아쉬운 거는, 요 케이스가 조금 소름돋는, <laughs> 아, 소름돋는 케이스라는 거. 크리스마스 겨울 한정이라서 금색으로 나오긴 했는데, 그리고 컬러들이 대부분 약간 크리스마스 한정이기도 해서, 레드 계열 중심인데, 가끔가다 요런 약간 핑크 도는 밝은 색상이라든지, 이런 것도 바르면 되게 얼굴 환해지는 그런 컬러고 그리고 이거 매우 베리 카일리 제너한 보라색, 회색 또는 보라색 크... 이런 거 바르고 이제 힙하게 인스타에 막 이렇게 올리면 그 사진을 보고 10년 후에 무슨 생각을 할까? 가전좀 그러니까 궁금해집니다 이것도 되게 차분한 보랏빛 핑크로 바르면 예쁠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옆에 이거 막 걔랑 키스 키스 이렇게 음각해놓은 게 너무 예뻐가지고 그리고 이 지금 보이는 매트한 립스틱의 이 매트한 자태 이것 때문에 지금 손등에다가 발라보기도 매우 아깝습니다. 갤랑 사랑해요 제가 내 갤랑에서 돈을 얼마나 많이 썼냐면 이 보여줘야 돼 제가 갤랑에서 돈을 얼마나 많이 썼냐면 제가 그 갤랑 스파 한번 갔다 오고 나가지고 펌프 받아가지고 자 오키드 폼 클렌징 그리고 이거 이것만 해도 한 병에 거의 10만원 10만원 넘나 10만원 하는 이 오키드 라인에서 나오는 스킨 그리고 거의 60만원 돈 하는 크림 요, 요새 저의 데일리 크림입니다 맨날 쓰고 있습니다 사랑해요 겔랑 <laughs> 그리고 저의 겔랑 돈지랄의 완성판 짠 마스크팩 제돈 주고 산 겁니다 아 이거 말고 맞아 이 오키드 시리즈 결국엔 그 크림 마스크도 샀습니다 겔랑 사랑해요. 더 이상 뭐할 말이 없긴 하지만 여튼 사랑해요, 겔랑. 이 아베이 로얄 이 오일 에센스의 미니 사이즈 버전, 15mm 버전. 이게 20, 본품 30mm 짜리는 20만원인가가 넘는 제품인데 이 미니 사이즈 버전으로 있길래 하나 받아왔습니다. 감사히 잘 쓰겠습니다. 사랑해요, 겔랑. 그리고 아직 우리에게는 쇼핑백이 하나 더 남아있다. 근데 이것은 무엇인가? 닥터엘시아 오로라 커버 쿠션 21. 닥터엘시아 이것도 신생 브랜드인 것 같은데, 커버 쿠션 수분감과 커버력을 동시에 갖췄다는 쿠션인 것 같은데, 시간 날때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뭐지? 미드나잇 시네마 라벨 인 루즈. 방금 전에 이 쿠션 브랜드에서 나온 립 제품인가 보군요. 어, 어떻게 생겼길래 이렇게 촉촉하게 나온 거지? 아하, 이렇게 생긴 립 펜슬 을잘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매미 리 컬러군요. 요거는 이거는 아 템버린스라고 젠틀몬스터에서 화장품 브랜드를 런칭을 했습니다. 서울 시티즌의 힙함의 대명사 젠틀몬스터. 전에 첫 제품은 핸드 크림이었는데 이것은 무엇인가? 댄스 인핸스 크림이라고 하는데 정말 그냥 크림인 것인가? 오. 병 모양이 좀 독특하네. 예쁘네. 응? 약 냄새? 어. 약간 한약 냄새. 음. 그렇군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무엇이냐? 크라베뷰티.com 피부 리셋이 필요한 순간. 이것도 뭔가 신생 브랜드인가? 아, 맞아 맞아 맞아. 이거 브랜드 이름이 좀 어렵잖아. 이거 리아유 님이 만든 브랜드야. 뭔가 케일을 이용해서 뭔가 화장품을 만드셨다고. 안녕하세요, 리아유입니다. 유튜브를 시작하고서야 우리 모두가 스킨케어에 대한 스트레스에 시달리고 있는지 실감하게 됐어요. 이런 식으로 말은 안 하겠지만. <laughs> <laughs> 유해성분 공포증, 수많은 제품 단계, 이래야 옳다, 저래야 맞다는 수많은 스킨케어 법칙들. 바르고 더 바르라는 마케팅에 결국 우리의 피부가 본의 아니게 피해자가 되어버렸죠. 우리 피부를 아껴줘야 할 스킨케어가 어느새 우리 피부를 공격하고 있진 않은가요? 끊임없는 여드름과 해전제, 과도한 유분기와 피부 홍조, 안성적인 염증 예민해진 피부, 익숙한 이야기인가요? 우리는 피부가 얘기하고 바라는 것을 무시하고 피부가 필요하지도 원치도 않는 제품들을 너무 쉽게 바르고 있어요. 우리 피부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꽤 똑똑하답니다. 피부가 본래 가진 기능과 장력을 존중하면 피부도 반드시 고맙다고 보답할 거예요. 그 어느 조언보다도 본인 피부의 소리를 들어주는 게 가장 현명한 피부 관리법이에요. 그리고 스킨케어를 할 때는 스트레스는 내려놓고 즐겨주세요. 오호! 이거 씬님이 되게 좋다고 그랬거든? 인스타에 씬님이 이거 올리면서 되게 좋다고 그랬던 것 같은데. 아, 요 조그만 게, 오! 세련됐네, 디자인. 힙한데. 오호, 이 조그만 뚱뚱이 병이 각질 제거제, 아하 각질 제거제고. 이게 클렌저, 노폐물을 꺼저적로 제거 오호 나 아마 제일 먼저 이걸 써보고 싶은 것 같아 원래 리아유 님이 되게 여드름성 피부였잖아 근데 뭔가 유튜브를 하면서 피부가 되게 좋아졌다고 했거든? 관리를 하면서 하여튼 잘 써보겠습니다 제일 기대되는 제품 이 라운드... 뭐? 어떻게 읽는지는 라운드 모르겠는데 라운드어 라운드야아 라운드어 라운드야? 여기에서 또 어마어마한 선물을 보내주셨네요 올리브영에 입점돼 있는 각종 스킨케어 제품도 여기서 나오고 향초랑 디퓨저 같은 것도 여기서 나오는 것 같았는데 <laughs> 뭐야 이게 다 커피 맛 우유, 바나나 우유, 딸기 우유 얘는 뭐야? 귀여워 립밤! <laughs> 메론 맛 우유 바디워시, 바디로션, 핸드워시 바디워시 와, 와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다 잘써 보겠습니다. 우와 마침 핸드 워시 집에 떨어지고 있었는데 잘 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긴긴 여정의 마지막 최고 무겁고 최고 거대한 거 예. 아, 진짜 거대하다. 아 진짜. <laughs> 귀엽다. 이거 아이돌들이 받는 그런 케이크잖아. 조공으로 <laughs> 하여튼 회사원 네이처를 100만 구독자 기념으로 저희 담당자분들이 특별히 주문해주신 케이크입니다. 감사합니다. 경축 기뻐라고 <laughs> 뭐하는 거야? 기뻐하겠습니다. 여튼 회사원 A채널을 구독해주신 100만분이 넘는 여러분 너무나 감사합니다. 뭐 잘하겠다 열심히 하겠다 이런 거 말고 꾸준히 지속 가능하게 채널 운영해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뭔가 100만 이런 숫자가 저와 별로 어울리지도 않는 것 같고 여튼 이왕 이렇게 만들어주신 거잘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히. <웃음> <웃음> 자 그럼 여러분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파잉!